안녕하세요. 멋진 아재입니다. 최저임금이 2년 사이에 29.5%가 오르면서 진짜 자영업자 소상공인은 신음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나갈 건가 아니면 그만둘 건가 고민하고 있다니까요. 저도 서울 문정동 법조타운에서 오밀의 소고기 국밥집을 운영을 하고 있거든요. 그런데 주변에 보면요, 두 집 걸로 아니면은 세 집 걸로 한 곳씩 문을 닫았습니다. 그리고 다시 안 들어옵니다. 대형 프랜차이즈인 커피 전문점도 닫았고요. 한우 소고기 전문점도 닫았고요. 제과점도 닫았습니다. 심지어 말입니다. 여기 대로변에 있는 편의점도 곧 문을 닫는데요. 왜 닫느냐 물었더니 인건비가 안 나온다는 겁니다. 알바생들 인건비를 주고 나면 겨우 가져갈 수 있는 돈이 100만 원, 150만 원이래요. 100만 원, 150만 원 가지고는요, 생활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할 수 없이 문을 닫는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기가 신흥상권이라서 그렇지, 그렇게 말하시는 분도 있겠죠. 맞습니다. 문정동 법조타운은 신흥상권 맞습니다. 적어도 4, 5년 있어야지 안정이 된다는 것도 맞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영등포 시장 사거리 가보세요. 가로수길 가보세요. 저기 종각 근처 가보세요. 거기도 임대문의 팻말이 붙어 있습니다. 심지어 임대문의 팻말 위에 먼지까지 쌓여 있어요. 오래됐다는 뜻이잖아요. 여당인 더불어민주당 의원들도 이 부분에 대해서는 공감을 합니다. 저소득 근로자를 보호하기 위해서 최저임금을 올렸어요. 정책적인 목표는 좋았습니다. 그러나 현실은 달랐다는 사실을 최근에서야 인정하기 시작했습니다. 한 재선의원은요, 실제 지역구를 가봤더니 아이고, 그 하소연이 장난이 아니라는 거예요. 수익을 제대로 못 내는 가게를 정리하는 과정이라고 생각했는데 그게 아니더라는 거예요. 대부분의 소상공인 자영업자들이 하소연을 하더라고요. 그것도 아주 세게 말합니다. 또 다른 초선 의원은요, 자영업자들이 이렇게 들고 일어날 줄 몰랐다는 거예요.
최저임금을 인상해서 노동권을 강화한다 하는 필요성, 정책적 당위성은 생각을 했지만 이것 때문에 자영업자들이 이렇게 어려워할 줄은 진짜 몰랐다. 월급 못 주는 가게를 정리를 하고 나면 여기는 구조조정이 돼서 단단해지고 저임금 근로자들은 월급을 많이 받기 때문에 복지적인 차원에서 이상을 실현했다, 이렇게 생각했다는 겁니다. 근데 현실은 완전히 달라요. 내년 말까지 세금을 유예해 주겠다고요? 그랬더니 소상공인 중에 한 사람은요, 그럼 탈세하라는 거냐 하고 항변을 하더라는 거예요. 그만큼 현장은요, 정책의 당위성과 현실은 완전히 괴리가 되어 있다는 거예요. 다르다는 거예요. 더 심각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당 내에서도 소상공인 자영업자를 위한 어떤 강력한 대책을 마련해야 된다, 이런 목소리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최저임금 산입 범위를 확장한 것도 그 예입니다. 지금 소상공인 자영업자를 위한 특별 대책을 고민하고 고민하고 있습니다. 환산보증금 제도라든가 일자리 안정자금 지원이라든가 등등등등. 그렇지만 현장에서 이야기하는 진짜 개선해 달라는 것, 그것부터 먼저 개선하는 게 시급합니다. 현장은요, 최저임금을 지역별 업종별로 차등화시켜 달라고 하고 있어요. 주휴수당도 포함시켜 달라는 거예요. 최저임금위원회, 최저임금을 결정할 기구인데 거기에도 소상공인 자영업자 대표가 참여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만큼 현장은 절박하다는 뜻입니다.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습니다. 사후 약방문이긴 합니다만은 현장을 정확하게 정확하게 꿰뚫어 보고 거기에 맞는 분명하고 확실한 대책이 마련되었으면 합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